안녕하십니까. 삼육병원 수간호사 강혜영입니다. 간호간병통합서비스병동 우수 친절 사례로 320병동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난 8월 경골골절로 수술 후 퇴원하신 환우분의 편지 내용입니다. 간호사님들께 드디어 제가 내일 퇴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2주간 입원 생활 동안 간호사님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어 몇 자 적어보려고 합니다. 다리가 부러져 너무 아프기도 하고 처음 입원해보는 병원이라 불안하여 첫날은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다음날 수술실로 이동하는데 너무 떨려하는 저를 보고 간호사님께서 마음 편하게 가져라, 한숨 주무시면 끝난다 라고 얘기해 주시고 기도까지 해주신 덕분에 극심한 불안감을 떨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천주교 신자인데 진짜 종교를 바꿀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음이 편했습니다. 수술이 끝나고 병실에 도착 후 속이 미식거려서 누워있는 채로 토를 했는데 제가 오히려 미안해할까봐 괜찮다며 친절하게 머리를 닦아주신 모습에 너무 감사하고 죄송했습니다. 수술하고 얼마 되지 않아 대변이 보고 싶었는데 그날 담당 간호사가 남자 간호사여서 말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간호사님이 제 표정을 보시고 불편하신 게 있냐고 먼저 물어보고 담당 환자도 아닌데 기저귀까지 다 갈아주시고 환자를 먼저 생각해 주시는 모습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또 하루는 비가 많이 내리던 날에 곰팡이 때문인지 먼지 때문인지 자꾸 재채기가 나와서 간호사님께 말씀드렸더니 옆에 있는 사물함이며 침대 밑까지 들어가서 곰팡이가 있는지 확인하고 청소와 소독까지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한 번은 같은 병실에 치매 환자가 밤에 잠도 안 자고 계속 소리를 질러서 밤 동안 제가 무섭고 놀랄까봐 거의 10여 차례 병실에 와주신 간호사님, 그리고 다음날 병실을 바로 옮겨주시는 배려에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글솜씨가 없어 주소가 없지만 저의 마음이 잘 전달되면 좋겠습니다. 간호사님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간호사님들의 친절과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